십칠 킬로그램 감량의 비밀 더 궁금해집니다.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음식을 꼽은 그녀. 그런데 의외의 식재료들이 눈에 띕니다. 탄수화물도 적당히 들어가고 지금까지 봐온 저열량식은 아닌 것 같은데 비법이 뭔가요?
무조건 열량이 적은 채소나 과일을 먹는 것보다 항산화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나를 체크해서 먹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체내 항산화력이 높을수록 몸속에 지방을 태우는 기능도 높아진다 하더라고요.
희정 씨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가장 집중한 것이 바로 몸의 항산화를 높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무조건 굶고 저열량식을 찾기보다 음식을 통해 몸속의 항산화를 높여 지방이 잘 타는 몸으로 만드는 것. 그것이 건강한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었던 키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꾸준히 챙겨 먹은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항산화를 높여준 일 등 공신이랍니다.
이건 모로실이라고 해요. 보랏빛 빛깔이 진짜 건강해 보이죠? 제가 유럽 여행을 갔다가 우연히 현지 분들이 다이어트식으로 먹는 걸 보고 이후로 꾸준히 챙겨 먹기 시작했어요.
줄어든 체중만큼 또 달라진 것이 있다는데요.
굶거나 급격하게 살을 빼다 보면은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건강도 상하고 요요도 오고 특히 피부 처짐이나 탄력이 급격히 떨어지더라고요.
그런 부작용이 없어 일석이조였다고 합니다.
제가 오십 대다 보니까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꾸준히 모로실도 마시고 운동을 병행하다 보니까 이 특히 체지방, 복부 뱃살이 제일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수치만 봐도 우등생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하게 변신한 희정 씨.
Cyanidin 쓰리 glucoside 씨 쓰리 지라는 항산화 성분은요, 갈색 지방 조직을 활성화해서 백색 지방의 크기를 줄여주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백색 지방의 세포 크기를 오백십칠 퍼센트나 감소시킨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실제 임상실험에서도 모로실을 십이 주간 섭취하자 내장 비만을 가중시키는 백색 지방의 세포가 현저히 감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건강과 아름다움을 모두 잡은 그녀.
바지도 막 거의 삼십 가까이 입고 허벅지도 막 이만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돌아가고 싶지 않고 지금 오늘이 인생의 제일 리즈 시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몸에 좋은 지방 태우는 음식들 계속 챙겨 먹으면서 저는 이대로 쭉 유지하고 살 거예요.
비만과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주는 모로실, 체내에서 어떻게 작용할까요?
모로실에는 씨쓰리지라고 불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성분인데요. 지방 분해 효소인 리파아제의 활성화를 통해 음식으로 섭취하는 지방의 분해를 유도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또 염증성 질환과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지방 생성을 억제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 이십 세에서 육십 세의 남녀를 대상으로 모로실을 섭취하게 했더니 체지방률이 십일 퍼센트까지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됐습니다.